안녕하십니까. 김정식 기능 운동 연구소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칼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뇌졸중 환자분들 중에서 보행하실 때 마비측 다리를 앞으로 내보내려고 하는데 발목의 긴장도가 올라가고 안으로 말려 들어가셔서 마비측 체중 지지를 하실 때 발바닥 전체 체중 지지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바깥쪽으로만 체중 지지가 되어서 보행 시 발목에서 안전성을 제공해 주지 못해서 불편함을 겪으시면서 보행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실 텐데요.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혼자서 보행을 하실 수 있는 뇌졸중 환자분들 중에서 발목을, 마비측 발목을 이렇게 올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그분들은 칼발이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또한 반면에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발목을 이렇게 올릴 수 있는 능력이 없으신 분들이 꽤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발목에, 발목을 올리는 능력이 떨어지시더라도 칼발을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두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마비측 다리를 앞으로 내보낼 때 비마비측이 잘 세워주고 엉덩이가 빠지지 않게 딱 집어넣고 있는 상태에서 다리를 앞으로 내보내면 칼발의 위험성이 줄어들 겁니다. 반면에 비마비측을 잘 세우지 못하고 엉덩이가 뒤로 빠지거나 골반이 밖으로 돌면 마비측 다리를 앞으로 내보낼 때 칼발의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이렇듯 첫 번째로 주의하셔야 될 것은 비마비측을 잘 세우고 비마비측 엉덩이가 빠지지 않게 집어넣은 상태에서 마비측 다리를 앞으로 내보내셔야 칼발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마비측 다리를 방금 말씀드린 것과 같이 비마비측을 잘 세워서 앞으로 내보내서 칼발의 위험성을 줄인 후 마비측을 버틸 때 골반이 옆으로 빠지거나 뒤로 돌면 이와 같이 똑같이 칼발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발목 위에 무릎, 무릎이, 아, 골반이 발목을 넘어가 줘야지 발목이 이렇게 꺾여서 아까와 같이 골반이 빠지거나 돌 때 칼발이 나타나는 걸 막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칼발이 일어나는 환자분들 중에서 발목을 올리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시거나 못 올리시는 분들이 칼발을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일단 건측을 잘 세울 수 있어야 되고, 환측기 버틸 때 골반이 뒤로 빠지거나 옆으로 돌지 않게 앞으로 잘 밀어줄 수 있어야 칼발을 줄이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본인이 어떻게 걷는지 잘 느끼시면서 연습을 하신다면 좋은 효과를 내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